심사하겠습니다. 평택보건소장님께서는 추경 예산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택보건소장 양희종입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열정으로 시정 발전과 시민의 복지 증진 및 건강을 위하여 애써주시는 오명근 자치행정위원장님과 김혜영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께 깊은 경의와 감사를 드립니다. 2016년도 평택보건소 소관 제3회 추경 세입 세출 예산안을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92쪽입니다. 2016년 제3회 추경은 세입 예산에 대한 변동이 없으므로 세입에 대한 제안 설명을 생략하고 세출 예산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회 추경 세출 예산 총 규모는 기정예산 115억 9,450만 1천원 대비 1.5% 증액된 117억 6,843만 원이 계상되었습니다. 변경된 주요 원인은 2015년 국토비 보조사업에 대한 집행 잔액, 이자액 등 반납금에 대한 세출 예산 반영이 주요 원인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사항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건소 내 가을철 낙엽 청소를 위한 청사관리용 송풍 청소기를 구입하여 자산취득비 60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신생아 청각 성별 검사비는 보건복지부에서 사업 예산을 일반 조정 시달함에 따라 세부 사업 내 예산 증감 없이 통계목을 변경 계상하였습니다. 93쪽입니다. 노인 자살 예방사업은 자살 시도자 및 가족 등 치료 지원 사업 확정 내시 통보에 의거 의료비 중복 지원 예방과 홍보 활동 강화를 위하여 예산 증감 없이 세부 사업 내 통계목을 변경 계상하였고, 2015년 평택 송탄보건소의 국도비 보조사업에 대한 집행 잔액 반납을 위하여 국고보조금 반환금 1억 3,016만 1천원과 94쪽 도비보조 반환금 4,316만 8천원을 각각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평택보건소 2016년도 제3회 추가경정예산안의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양희종 평택보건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질의 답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보건소 소관 세입 세출 예산안 92쪽부터 94쪽까지 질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 계시면 그것으로 신청하신 후 페이지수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양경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딴 거 없고 지금 이제 93쪽에 이제 이렇게 반환금이 이렇게 많아요.
예?
반환금이.
국비 반환금이요?
네, 시도비, 예.
예, 송탄보건소랑 이제 같이 합해서 이제 저희 평택보건소에서 그 잔액된 걸 전부 다 반환하는 걸 평택보건소에서 일괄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쓸 수 없어서 지금
예, 잔액들입니다. 집행 잔액.
잔액이라는 것은 무슨 뭐 물품 이런 게 사는 게 아니고 사업비 내에서 나가다 보니까 이제 그런
사업비, 예, 잔액. 예, 이제 무슨 뭐 어떤 그 지원금 같을 때 대상자가 이제 덜 나타나서 남은 거죠.
더 이제 쓸 수 없는 거.
예.
아니 이왕이면 배정된 거면 좀 많이 썼으면 좋은데.
근데 이제 때로 당연합니다. 이제 국도비 내려온 건 당연히 다 써야 되는데, 이제 대상자가 뭐 아파서 아픈 사람이 없어서 덜 써야 된다거나 이런 것들은 또 없는 게 또 좋은 현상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또 찾아보면은 또 그런 것도 못 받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예, 이왕 받은 거 참 어렵게 받은 건데 어떻게 됐든 이게 우리 시민들한테 쓰여진다 그러면은 안 아까운 예, 이만
아, 그건 예. 그렇죠. 누락되지 않도록 그런 거는 챙겨보겠습니다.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예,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평택보건소 소관 2016년도 제3회 추경 예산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예, 평택보건소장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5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